안녕하세요. 부버지 김현민 기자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우가르테와 아센시오, 슈크리니아르 그리고 이강인 선수 영입이 거의 유력한 가운데 해당 이적들의 일정 부분 관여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율리안 나겔스만 감독과의 선임 협상이 최종적으로 결렬이 됐다는 소식입니다. 이와 함께 새 선수 이적들과 관련해서도 어느 정도 변수가 발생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나겔스만 감독의 파리 생제르맹 부임 최종 거절 이유와 plan B로 현재 거론되고 있는 감독들의 리스트, 그리고 해당 감독들이 어떤 스타일의 감독들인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강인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하게 된다면은 차기 감독들의 성향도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할 테니까요. 일단 그 프랑스 정론지인 레키프의 로익 탄지 기자가 나겔스만이 파리 감독직을 거부했다라고 보도를 했는데요. 협상이 마무리되기를 기대했지만 나겔스만은 결국 파리로 오지 않을 것이다. 의심할 여지 없는 연속극의 끝. 상황이 반전되지 않는 이상 나겔스만은 파리로 오지 않는다. 몇 주 동안 협상을 했으나 최근 몇 시간 사이에 함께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나겔스만 파일은 닫혔고 이제 파리는 두 번째 파일에 집중해야 한다. 파리는 다음 주에 새 감독 선임을 마무리하길 희망한다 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적시장 전문 기자죠. 파브리치오 로마노 역시도 레키프의 기사를 인용해가지고 추가적인 내용을 얘기를 했는데요. 뭐라고 했냐면요. 나겔스만은 파리의 새 감독이 되지 않을 것이다. 협상은 이제 완전히 중단됐다. 레키프가 처음 보도했듯이 나겔스만과 파리 생제르맹은 주요 세부사항에 동의하지 않았다. 파리 생제르맹은 이미 다른 감독과 직접 접촉하고 있다라고 한 겁니다. 이러한 가운데 풋메르카토의 산티아오나 기자, 뭐 상당히 공신력이 높은 기자죠. 나겔스만과 파리 협상 결렬이 된 이유들에 대해서 앞뒤 전후 사정들을 설명을 했습니다. 나겔스만은 16일 파리 생제르맹과 파리의 일부 선수들에게 계약하지 않겠다고 알렸다. 나겔스만은 파리 측에 서명하려면 파리지앵 프로젝트를 확신해야 한다고 거듭 말했다. 이 얘기인즉슨 파리의 그 프로젝트, 젊고 굶주리고 프랑스 중심의 선수들로 팀을 재건하겠다는, 리빌딩하겠다는 그 프로젝트에 확신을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어쩌면은 음바페의 재계약 관련한 문제들이 난항을 겪으면서 나겔스만도 파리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 못했다는 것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나겔스만이 요구한 선수 영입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위험성이 있다는 것일 수도 있고요. 뭐 어떤 이유인지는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오겠죠. 하지만 어쨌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나겔스만 감독이 확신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파리의 감독 제안을 거절했다는 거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나겔스만이 선수 영입 협상에 직접 관여를 했다. 캄포스 단장은 심지어 나겔스만이 휴가를 보내고 있는 몬테네그로의 방문에 영입 대상 선수들의 목록을 교환하고 제출했다. 일부 선수들은 나겔스만이 파리에 입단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실제 그 이강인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 이적이 유력하다, 이미 뭐 메디컬 테스트까지 받았다, 이런 보도들이 나왔을 때 마테오 모레토 기자라던가 이제 토메오 마우라 기자 같은 스페인 기자들이 뭐라고 했냐면요, 나겔스만이 이강인 영입을 승인했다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이라는 거를 산티아우나 기자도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준 거죠. 근데 나겔스만이 부임하지 않는다면은 이미 그 파리로 입단하기로 거의 구두 합의를 마무리한 그런 선수들이 나겔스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게 결렬됐다? 그러면 이제 해당 선수들 중 일부는 계약을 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 중에는 이강인 선수가 포함될 가능성도 있는 거고요. 즉 이강인 선수의 거취는 조금 지켜봐야 하는 상황으로 다시 직면하게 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뭐 스페인 매체들은 현재 그 파리 생제르맹 이적에 한 발 더 다가섰다라고 보도들을 하고 있긴 하지만 말이죠. 마지막으로 나겔스만은 자신의 자유의지로 티에리 앙리에게 연락했고 즉시 합류를 승인했다. 이거는 이제 앙리를 수석 코치로 임명하려고 했다는 얘기들에 관한 내용인 거죠. 뭐 어쩌면은 그 티에리 앙리 수석 코치 선임을 파리 생제르맹 보드진들이 반대해서 그래서 나겔스만 감독이 파리 감독 제안을 거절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확실한 구체적인 파리 감독 제안 거절 이유가 나온 건 아니니까요. 다만 그 전체적인 큰 줄기의 프로젝트에 있어서 서로 이견차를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가운데 그 풋메르카토의 또 다른 기자인 샘스딘 벨가셈 기자가 유력 후보 나겔스만 감독 협상 결렬, 플랜 B는 티아고 모타라고 한 건데요. 나겔스만은 캄포스와 향후 이적 시장에 대해 논의하면서 파리 생제르맹에서 할 수 있는 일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보였고 당연히 파리 생제르맹 감독이 될 것으로 간주되고 있었다. 하지만 나겔스만이 파리 제안을 거절하면서 다음 후보를 설득하기 위해 현재 작업 중이다. 티아고 모타가 플랜 B이다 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으로 나겔스만이 파리행을 거절했다라는 기사를 올린 레키프에서도 추가 보도를 올린 건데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현재 그 파리 차기 감독 후보 3인으로 루이스 엔리케와 사비 알론소 그리고 티아고 모타 제노아 감독이 거론되고 있다라고 한 건데요. 그 엔리케 같은 경우는 카타르의 고위층들이 선호하는 타겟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알론소 같은 경우는 백업 타겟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뭐 모두가 실패할 경우에 알론소로 선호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인 거고, 보험이나 마찬가지인 거고, 그리고 이제 현재 파리 생제르맹 회장인 나세르 알켈라이피는 모타를 고평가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세 명 중에 한 명이 파리 감독이 될 것이라고 한 건데요. 뭐 저희가 엔리케 감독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죠. 바르셀로나 트레블 감독이기도 하고 또 이제 그 스페인 대표팀 감독으로 유로 2020과 그리고 또 이제 2022년 카타르 월드컵까지 스페인 대표팀을 이끌었던 바가 있었고요. 근데 이제 그 티아고 모타는 누구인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티아고 모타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티아고 모타는 만 40세의 젊은 감독으로 바르셀로나에서 선수 경력을 보낸 걸로도 유명하고요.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제노아를 거쳐서 인테르에서 이제 무리뉴 감독과 함께 트레블 위협을 달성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2012년 1월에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해서 선수 경력의 마지막을 보내고 은퇴한 이후에 파리 생제르맹 19세 이하 팀을 지도했고, 이제 그 시절에 티아고 모타가 272 포메이션이 축구의 미래다라고 발언을 해가지고 굉장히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심지어 이 272 포메이션은 골키퍼를 미드필더에 포함시킨 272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파격적인 포메이션이라고 해가지고 화제가 됐었던 인물인데요. 그리고 이제 2020년 UEFA 프로 라이센스를 취득했는데요. 이탈리아 그 지도자 수업 과정에서 110점 만점에 108점을 획득해가지고 107점인 안드레아 피를로를 제치고 수석을 차지한 걸로도 유명했었죠. 근데 이제 그 티아고 모타는 파리 생제르맹 19세 이하 감독을 맡다가 이후에 이제 그 제노아 감독을 수행하면서 2승 3무 5패로 부진을 보이면서 조기 경질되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즉 첫 감독 커리어는 완전히 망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272 포메이션 이런 거 만화 포메이션이다, 말도 안 된다 이런 식의 비아냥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스페치아 감독을 맡으면서 16위로 잔류를 이끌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2022년 1월에는 세리에 이달의 감독을 수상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난 시즌에 이제 그 시니사 미하일로비치 감독이 이제 백혈병으로 사망하는 일이 있었잖아요. 그 당시 볼로냐가 6경기에서 1승 3무 2패 승점 6점으로 15위 하위권에 위치했었는데요. 이제 모타가 미하일로비치의 뒤를 이어서 팀을 맡아서는 13승 9무 10패 승점 48점이라는 호성적을 올리면서 볼로냐도 14승 12무 12패 승점 54점으로 9위라는 호성적으로 시즌을 마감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모타는 2023년 2월에 이달의 감독직을 수상하기도 했었는데요. 일단 공격적인 축구를 수행하는 감독입니다. 득점 찬스를 마무리하는 데에 강점이 있고 역습에 강점이 있고 스루패스에 강점이 있고 지고 있을 때 다시 승부를 뒤집는 데에 강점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스루패스를 자주 시도하고 베스트 11을 꾸준하게 가져가는 걸 선호한다라고 적혀있는데, 이거는 볼로냐가 하위권 팀에 원래 위치한 팀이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본인들의 수비 진영에서 플레이하는 거를 즐겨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볼로냐가 원래 기본 전력 자체는 하위권이거든요. 그런데도 공격 축구를 선호한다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다만 단점은 리드를 지켜내는 데에 약점이 있고 수비 쪽에 약점이 있다는 게 쭉 적혀 있긴 해요. 이러한 가운데 또 다른 프랑스의 공신력이 높은 매체죠. RMC 스포츠에서는 콘세이상과 아르테타도 파리의 새 감독 후보라고 했는데요. 파리는 현 그 파리 생제르맹 감독 갈티에 후계자를 위한 몇 가지 트랙이 존재하고 이 중 하나는 콘세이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정보가 있다. 포르투 감독은 파리 프로젝트에 흥미가 있을 것이다. 캄포스와 논의한 적 있는 아르테타와 알켈라이피가 높게 평가하고 있는 모타 등도 새 감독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다만 아르테타는 희박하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단지 캄포스와 논의한 적이 있으니까 아예 배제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얘기한 건데요. 그러면 여기서 나온 콘세이상은 어떤 감독인가? 2016-17 시즌에 낭츠 감독직을 수행하면서 프랑스 리그앙에서도 감독직을 수행한 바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프랑스어를 구사할 수 있고요. 이 부분이 이제 파리 생제르맹이 상당히 콘세이상을 선호할 수 있는 요소 중 하나라고 하면서, 그리고 이제 포르투 감독은 326경기를 지도하면서 239승으로 포르투 감독 역대 최다 경기와 최다승을 기록을 했고요. 또 이제 우승 트로피도 리그 우승 3회, 포르투갈 FA컵 우승 3회, 포르투갈 리그컵 우승 1회, 포르투갈 슈퍼컵 우승 3회를 차지하면서 총 10회로 포르투 감독 역대 최다 우승 감독이기도 합니다. 자주 지도력에 있어서의 단점이 있다는 얘기들도 나오고 그래서 뭐 감독 교체 얘기도 나왔지만은 결국은 그래도 성과를 냈던 감독이에요. 근데 이제 현재 그 콘세이상의 계약 기간은 2024년 후 만료가 되고 있거든요. 즉 계약 기간이 1년 남았으니까 파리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데려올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위약금도 그렇게 크게 들진 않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콘세이상 감독은 과거 파리 생제르맹 단장이자 현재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관리 경영 보좌관직을 수행하고 있는 안테루 엔리케가 가장 선호하는 감독이라고 해요. 안테루 엔리케 역시도 콘세이상과 마찬가지로 포르투갈인이고 2005년부터 2016년까지 포르투에서 단장직을 수행한 바가 있기 때문에 콘세이상과는 연결고리가 상당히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심지어 현 그 파리 생제르맹 단장인 캄포스도 포르투갈인이고요. 콘세이상은 지난 여름에도 파리 감독 후보로 거론된 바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포르투의 회장인 핀투 다코스타가 농담으로 뭐라고 했었냐면요. 내 친구들이 말에 따르면 콘세이상은 이미 오래 파리에 있었다고 한다. 어제 그가 나한테 전화 걸었는데 바람소리가 마치 그가 에펠탑에서 말하는 것처럼 들렸다라고 농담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상 이거는 조금 비아냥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파리 생제르맹 감독 후보 얘기 거짓말이다. 막 바람소리 세더라 막 이러면서 이제 농담을 한 거였는데요. 근데 현재는 조금 상황이 바뀌었대요. 현재 그 포르투 관리자인 페르난도 고메스와 콘세이상의 관계가 상당히 냉랭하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콘세이상 감독도 어쨌건 간에 뭐 포르투 감독직을 수행하면서 상당히 공격적인 축구를 선호하고 좌우 측면을 많이 활용하는 축구를 하고 있죠. 이러한 가운데 그 로맹 콜랭 구댕 유로스포츠 기자가 SNS에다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파리 생제르맹은 무리뉴 측과 협의 중에 있다. 무리뉴는 엔리케와 함께 카타르 보드진들이 선호하는 옵션 중 하나이다라고 글을 올린 건데요. 저는 근데 이거는 그렇게 가능성이 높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캄포스 단장이 무리뉴를 1pick으로 찝고 대화까지 나눴으나 무리뉴가 거절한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2pick으로 넘어왔던 게 나겔스만이었던 거예요. 아마 이 가능성은 있어요. 무리뉴와 대화를 하면서, 왜냐면은 그 티아고 모타가 무리뉴의 애제자나 마찬가지고요. 인테르 시절에 같이 했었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콘세이상 감독과 또 잘 알 거거든요. 무리뉴 감독이 포르투 과거의 감독이기도 했었고 같은 포르투갈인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같은 조르제 멘데스 에이전트와 연결되어 있기도 하니까 무리뉴한테 이제 뭐 티아고 모타랑 콘세이상 둘 중에 누가 나? 아니면 엔리케는 어때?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가능성은 있어요. 캄포스와 무리뉴는 절친으로 유명하니까요. 즉 저는 무리뉴는 아마도 아닐 걸로 보이긴 합니다. 아니면 뭐 다시 한번 물어봤을 수는 있죠. 다만 로마도 현재 무리뉴 감독이 잔류하는 거에 맞춰서 은디카 영입이 거의 유력한 상태고, 그리고 이제 그 리옹 미드필더인 아우아르 영입도 거의 확정적이나 마찬가지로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로마도 무리뉴 감독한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이적 시장에서 상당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무리뉴는 아닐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무리뉴가 부임하게 된다면은 조금 이전 연결되고 있는 감독들하고는 결이 좀 다르다라고 할 수 있죠. 무리뉴 감독은 실리적인 축구를 하고 조금 더 수비적인 축구를 하다 보니까 엔리케라던가 콘세이상이라던가 티아고 모타라던가 이런 감독들과는 다른 전술적인 접근법을 가진 감독이라고 할 수 있고, 그렇게 된다면은 원하는 선수들의 리스트도 좀 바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어쨌건 간에 파리가 어떤 감독을 선임할지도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감독이 선임되느냐에 따라서 이강인 선수의 파리 이적도 어느 정도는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혹시라도 먼저 이강인 선수의 파리 이적이 성사가 되더라도 새 감독이 만약에 이강인 선수를 선호하지 않는다면은 주전 경쟁에 있어서도 다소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거든요. 그런 만큼 이강인 선수의 거취라던가 앞으로의 파리에서의 적응 문제에 있어서도 새 감독이 중요한 만큼 파리가 어떤 감독을 선임하게 될지 한준TV에서도 후속 보도들 면밀히 체크해서 소개시켜드릴 게 있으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